달콤 빵빵 파타치오 빵 삼립 가통. 이번에는 파타치오 빵이야. 특이해서 한번 소개해줄게. 달달 빵빵이니까 많이 달달하겠지? 기대된다. 설명도 꼼꼼히 읽고 뒷면도 꼼꼼히 살펴보자. 제품 설명에서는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더욱 꼼꼼히 살펴봐. 조금만 기다려줘 봐봐. 내가 영양정보도 꼼꼼하게 보여줄 테니까. 역시 당류랑 탄수화물 함량이 장난 아니네. 이것들은 알아두면 꽤 좋을걸? 빰빠라, 파타치오 빵 단면이 너무 궁금한걸? 빨리 꺼내서 보여줄게. 역시 이렇게 봤을 때는 다른 빵들하고 차이는 없어. 식빵향이 나. 겉에는 튀어나온 크림도 얼마 없이 깔끔해. 이리저리 돌려보고 이제 빵 때려놓고 잘라볼게. 이제 칼로 단면을 잘라서 보여줄게. 너희는 칼을 사용하게 되면 조심히 잘라. 단면이 엄청 궁금한데? 이제 개봉박도. 피스타치오 맛은 약간 인위적인데 단팥은 달달해. 대충 그림 빵빵이 띠부실은 뭐가 나왔을까? 뒤에는 이벤트 참여 코드가 있어. 가끔 옥지가 남자인 게 아닐까 의심하는 빵빵이가 나왔어.